예!
왜 그래? 지아디! 지아디!
재밌었어요?
네!
많이 재밌었어요?
네!
아, 거의 한 달 만에 공연을 다시 했는데, 어, 죽을 뻔했습니다. 힘들어서.
아.
네, 진짜 힘들었어요. 그만큼 정말, 아, 내일 또 해야 되는데.
아.
아니, 오늘 오신 분들이 정말 행운인 게 오랜만에 해서 너무 빡시게 했어요.
아, 너무 힘들어서 그거 아세요? 내일은요, 오늘 해봤으니까 더 빡세게 할 거예요.
내일은 하고 가니까 더 빡세게 할 거예요.
와. 자, 여러분, 어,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그리고 광주 연주체육관에서 이렇게 공연 갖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
아, 공주래.
어, 끝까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다 열정적인 모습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한 말씀씩 하세요.
하시라고요. 네, 아. 자, 어, 사실 저희가 서울 이 회 공연을 하고 전국 투어를 어, 결정하게 됐을 때 되게 되게 걱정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서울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. 근데 오늘 광주, 이제 오늘 이제 시작이거든요. 근데 오늘 전국 투어 첫 번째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의 기를 다 받아서 대전 공연까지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오늘 저희들에게 기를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.
아.
멋있다!
오늘.